궁디팡팡 캣 페스티벌. 이런데 올 때마다 진짜 약간
응, 응. 오, 깜짝아. 오, 오! <laughs>
저 광고비 받은 거 아니고요. <laughs> 그냥 진짜로. 지난번에 어머, 언제 왔니?
저희 오늘 어디 가요?
저 일산 갑니다.
일산이요?
네.
일산 왜 가요?
궁팡 캣 페스타. 제가 맨날 궁팡에서 뭐 많이 샀다, 캣타워 샀다고 했잖아요. 또 일산 킨텍스에서 하는 규모가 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에 또 우리 그 꼬망세 아저씨도 있는지 한번 뵈러 가고. <laughs> 아니, 우리 구독자분이 엄청 상세하게 댓글 남겨주신 거 있더라고요. 그 꼬망세 그거 피톤치드 향이 새로 나왔다고 하던데, 제가 그때 커피 향이라고 했었잖아요.
네.
근데 그 향이 새로 나왔대요. 새로 살 때가 됐는데 겸사겸사 우리 애기들 treat 이런 것도 다 먹여가지고 구경도 할 겸 이제 필요한 것들 대용량 구매도 할 겸, 그리고 또 이제 구독자분들이 궁팡 이제 브이로그 이런 거 하면 좋겠다고 말씀 주셔가지고 오, 겸사겸사 너무 잘 됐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
아침부터 그렇게 샵을 갔다 오셨다고 하던데 궁팡 페스타 가는데 왜 이렇게 또 샵을 갔다 오신 거죠?
어. 아니, 촬영이잖아. <laughs> 브이로그 촬영이고. 아, 혹시
연예인병 걸리면 저희 보고 조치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아니, 이건 연예인병이 아니고.
아니 어제 지금 모교 다녀오셨잖아요, 그죠? 난리 나셨던데요? 그 일대가 아주 마비가 됐더라고요, 보니까.
자료화면 가시죠? <laughs> 아, 아무도 안 믿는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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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믿을 수 있어.
<laughs>
이거 뭔 소리야 이럴 수가 있거든?
아, 금방 한 삼 미터 정도는 마비됐어요.
어, 그 정도면 충분하지.
<laughs> 그럼요. 오늘도 가서 한번 인기 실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믿. 네가 그걸 들고 다니니까 마지못해 누구지 하고 쳐다볼 수는 있겠다.
아, 저 사람 누구야?
어.
<laughs>
얘들아, 엄마가 많이 싸가지고 올게. 킨텍스에서 만나요. 안녕. 도파민 터져. 너무 신나. 궁디팡팡 캣 페스티벌.
와, 장난 아니네.
진짜 크지? 너 이런 데 와봤니?
처음 봐요.
Oh my god. 벌써 지갑 열리나요? <laughs> 네, 여러분, 궁팡에 왔을 땐 말이죠.
응.
보인다고 바로 사면 안 되고 일단 한 바퀴를 돌아.
응.
왜냐면 한 바퀴 안 돌고 사잖아요.
응.
돈을 너무 많이 써. 백팔십 그램에 백육십 그램에 아, 백팔십 그램짜리 사야 되겠지.
뭐 사셨어요?
방어랑 북어 treat이랑 치킨 treat. 사실 이렇게 사도 금방 내겨요. 다섯 마리.
어.
지쳤나요? 네. 벌써 지쳤나요? 네.
들어온 지 지금 십 분 됐는데.
야, 저거 너무 귀여워.
어떤 거, 어떤 거요?
네, 저런 거 있구나.
아, 우와.
이런데 올 때마다 진짜 약간.
응, 응. 오, 깜짝아. 오, 오! <laughs> 네.
<laughs>
아니, 다 잡아줘. 그리고 고양이 몇 마리 키우세요?
말씀은 저기랑 하시고. <laughs> 다섯 마리요.
열세 마리, 앞으로.
<laughs> 영상 혹시 찍어도 돼요?
다섯 마리. 저는 찍으라고 부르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자, 꼬망새라고 아세요? 모르세요?
알아요, 알아요.
자, 이건 고양이 전용 물티슈 눈코입 갖다 주세요.
어, 네, 좋아요.
자, 이렇게 물어봅니다. 모래는 벤토, 두부, 카사바 어떤 거 사용하세요?
저 두부요.
두부?
네.
벤토, 두부, 카사바 다 사용해요. 한 달에 모래 전체관리 몇 번 하세요? 원래 정석은 동물병원 원장님이 얘기했어요. 이 주에 한 번이 정석이에요.
아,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이 주에 한 번 했다가 모래값 때문에 파산할 뻔했어요.
아, 그래요. 네.
자, 그래서 특허입니다.
네.
고양이 열세 마리 키우는 집사가요, 사 년 동안 연구 개발했어요.
네.
두부, 벤토, 카사바, 오삼 뭉치죠.
네.
뭉치는 모래를 응집이라고 합니다. 응집형 모래에 이 사 번을 사용하잖아요.
네.
자, 특허 등록됐습니다.
네.
모래갈이 하지 마세요.
어.
그런데 특허가 너무 세! 그럼 반대로 얘기할게요.
어, 네. 네.
모래갈이 하세요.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어, 일 년에 한 번.
보여드릴게요.
네.
숫자 사 번, 사용 방법. 똥오줌 걸러내고 이틀에 한 번 뿌리세요.
네.
벤토 카사바에 이렇게 뿌리면 벤토 카사바 어떻게 되죠? 굳어서 버려야 되겠죠?
네.
두부에 이렇게 뿌리면 녹아서 다 달라붙겠죠?
녹아야죠. 네.
첫 번째 특허, 어떤 모래든지 뿌려놓고 그냥 놔두세요.
네.
안 굳습니다.
어.
모래가 굳지 않아야지 세균 번식이 안 하고 백 퍼센트 싸게 쓰세요. <laughs> 그리고 소나무로 만들었어요.
네.
네, 이게 바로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특허예요. 어, 냄새 맡아요, 소나무.
음. 어, 피톤치드 향이 나지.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안 들어간 거 딱 밝혀드립니다. 소정의 에탄올 안 들어갔어요.
네.
인공 향료 안 들어갔어요. 인공 색소도 안 들어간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특허 제품.
네.
이미 살려고 마음 먹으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두 번째, 고양이 눈에 눈곱 끼죠.
네.
끼는 이유 중 여러 가지 중에 제일 큰 거, 모래에서 냄새난다. 이 모래는 벌써 세균이 바글바글해요.
네.
우리 고양이가 어쩔 수 없이 세균 때문에 밟죠. 똥 쌌죠.
네.
내가 세균 묻힌 발로 하루 종일 뭐하죠?
아, 그 그러면 네네.
그루밍. 그래서 눈곱 생기고 심할 경우에는 침까지 흘립니다. 얘가 모래 조금 박으면 눈곱 사라져요.
네.
세 번째, 모래가 먼지 나오죠.
네.
먼지 잡아요.
오.
자, 일, 이, 삼. 거의 사기급이죠. 네, 사기급이에요. 그래서 법으로 갈게요. 두 명. 전성분, 물, 구연산, 솔잎 추출물 끝.
네. 네. 네.
솔잎향 나요? 지금은 안 나요.
네.
왜?
네.
사초면 사라져요.
사 초면 사라져. 사 초면.
그래서 숫자가 싸고.
어.
오늘 얘를 구매하시면 할 게 있어요. 집에 가면 오염된 모래 있죠?
네.
그거 버리지 마세요. 아까우니까.
네.
이거 한번 하세요. 모래를 한쪽으로 빼세요.
네.
뿌리세요. 덮으세요. 뿌리세요. 덮으세요. 뿌리세요. 이쪽 반대쪽 맨 위를 뿌리면 모래 알맹이 하나하나에 붙어있던 냄새 제거 다 박면 이 모래도 모래가 안 해요.
어.
살균 탈취 다 되는 거예요.
아. 네.
가격 얘기해 드릴게요. 원래 가격 얘 하나가 이만 육천 원.
네.
음.
저 정가제 얘 십일만 원.
네.
그리고 유통기한 무조건 삼 년이에요, 저희 거.
음.
지금 행사합니다. 이렇게. 그런데 얘, 얘 모래 빼고 쓰는 거 이제 설명할게요. 악취입니다.
네.
정말 독해요.
네.
악취.
네.
뿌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걸 개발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우리나라 모양들 대부분 성분입니다. 다 전기분해 만들어서 둘 중에 하나예요.
네.
저희만 전기분해 하지 않았어요.
어.
아까 악취 정말 심했죠?
응.
솔직하게 얘기했잖아요.
어.
그리고 두 번, 두 번째.
뭐야? 뭐야?
집에 이런 거 묻어, 고양이 몸에 이런 거 묻으면 어떻게 되죠?
아니, 그러면 안 돼. 안 좋으시죠?
자, 유성 매직이에요.
네네.
유성 매직인데, 혹시나 그런 거 있어요.
네.
다른 데서 지우는 데가 있어요.
네.
근데 지울 때 뭘로 지우냐 보세요. 다 물티슈로 지웁니다.
어.
왠지 물티슈는 계면활성제가 포함되어 있어요.
네.
얘 안 뿌리고 지우잖아요. 그냥 지워져요.
네.
이렇게 그냥 지워져요.
네.
네, 반대예요, 저는.
어.
네, 건티슈에 만져보세요.
네.
얘는 안 지워져요. 잘 보세요.
네.
다시 얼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뿌리세요. 음, 그리고 지우세요. 건티슈로 지우는 건요, 대한민국에 저밖에 없어요.
어.
물티슈로 지우면 되잖아요.
물티슈로 지우면 계면활성제가 들어가고 물, 물이 닿으면 살균 효과가 떨어져요.
아, 아,
그래서 얘 두 개 서비스, 얘 하나 서비스, 얘 하나 서비스. 그리고 얘가 찐뽕! 집 나간 고양이도 돌아온다는 마성의 찐뽕.
어, 이거 뭐예요? 진짜 나, 나, 나 이거, 이거는 처음 봤어.
예, 집 나간 양이도 돌아옵니다. 이거 오래 만들었어요.
어, 어, 어. 처음 봤어요.
이거 냄새 넘어가요.
어. 음, 애기들이 좋아하는 그거.
이게 뭐냐면
음,
캣닙, 캣닙 향이야.
캣닙하고, 아니, 캣닙하고 마따따 진액 있죠?
음, 음,
그거를 뽑아냈어요.
어.
그걸 섞은 거예요.
어, 은은하게 나네요.
조합, 예, 조합한 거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어.
음.
와, 찜, 이름이 찜.
집 나간 고양이도 돌아온다는 마성의 찐뽕.
찐뽕. 아니, 이름이 왜 이래?
아, 제가 지었어요.
아.
고양이 열세 마리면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유아특해요. 여기까지 서비스.
리필, 리필 사면요?
예.
네네.
원래는 리필이 없었어요, 저희.
네, 네.
네. 이쪽으로 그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그리고 무거우니까 맡겨놓고 가세요.
아, 네네네.
에?
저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나만 몰라, 나만 몰라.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구매도 했어요, 방금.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희 영상에 이거 다 올려놨거든요. 너무 좋다고.
네.
아, 네.
아, 아시는 분이요? 어, 그리고 제가 뭐라 하냐면, 유튜브 하세요?
아?
나 죄송해요.
아니,
<laughs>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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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저는 제품, 제가 제품 개발만 하는 사람이라서, 설마.
아, 네.
대신에 내가 서비스를, 승훈아, 곱창 네가 한번 설명해드려. 응, 이 곱창 내가 서비스 드릴게요.
어. 네.
철판에 묶은 거예요.
오.
얘도 진짜 좋아요.
네, 이거,
만 칠천 원.
한번 웃어봐도 돼요?
우리 누나 좋아하겠다.
네. 어, 대박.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내 말 맞지?
<laughs> 아니, 한 삼 분 이후부터는 넋이 나가 있던데요?
어. 어, 아.
네, 네, 네. 주세요, 주세요.
저 피톤치드 향이 새는 저게 더 괜찮네.
음.
왜냐면 커피 향도 금방 날아가가지고 괜찮았는데 저건 약간 상쾌한 향이 나니까.
어, 그러니까. 응. 응. 어.
아까 암모니아 어땠어요?
아, 진짜 나 화는 줄 알았어.
그치? 암모니아, 암모니아 나 메가 나고 지금 약간 에너지 떨어졌어.
<laughs> 어. 음.
그때는 진짜 보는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럴 때 근데 보니까 스타일 알겠죠?
아. 응. 아, 아, 아.
약간 사장님이 약간 시선 좋아하시거든요.
아.
그래서 사람이 많아지면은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막 에!
<laughs> 쇼맨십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했다.
음.
일단 밥을 좀 먹고 다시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볼 게 너무 많지.
응.
지금 약간 그 백화점 가면 정신 못 차리는 것처럼 <laughs> 여기 어, 저기도 봐야 돼, 저기도 밥 먹자고 해놓고 한 세 번 정도 귀를 틀어서 또 보다가 나오다 했습니다.
뭐 드시러 오셨나요?
명동 칼국수 먹을 겁니다요.
맛있게 드세요.
안녕. 저희는 다시 재입장합니다.
응. 음. 이 차전 let's go.
예, let's go, let's go. 보면 되고요.
음.
어머, 어머.
우와, 분리되네요?
온오프처럼 조절하시고
아, 높이 조절하는 거예요?
네네.
아.
원하시는 높이가 다 다르니까 사용하시고
음. 우와.
그러니까
일 구짜리도 있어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지 않니? 솔직히 느끼니 안 느끼니? 어머, 저건 또 뭐야? 진짜 귀여워.
우와.
맞아. 귀여워.
진짜. 컵라면, 컵라면.
어머, 어머. 사야 돼. 어머, 이거 우리 애들 좋아해, 좋아해. 너무 좋아하지.
우와.
어머, 이거 이렇게 조절도 된다, 이렇게. 어머.
우와.
사야 되겠지?
음. 이게 또
어머, 미쳤나봐. 너무 귀여워. 돈을 많이 쓰겠니, 안 쓰겠니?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게 많은데. 어, 사치야 아니야?
이거요?
솔직히 말해봐, 사치야 아니야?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반응이 다르잖아.
응. 그치?
어.
그리고 봐봐, 이거 애들이 좋아하는 요소를 다 갖추고 있잖아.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음.
그리고 우리 집에 다 많이 해줬어. 오래 써가지고.
아. <laughs>
합리화 가정. 이거 하나씩 이렇게 사는 거야.
자기 자신도 설득하는 중.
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사는 거 어때?
하나씩? 좋아요. 그러네. 너무 똑같으면 안 돼, 또.
어.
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주세요. 봉투 봉투 열렸네. 애들아, 엄마가 이렇게 많이 사가고 있다. 네. 안 사는 건 말이 안 돼, 솔직히. 너무 귀엽지?
음.
짜잔.
우와.
여기 이렇게 있는 건가 봐.
대박.
이게 뿌대기인데 다른 점이 딴 거 어깨는 목 아프잖아요. 뒤에 이렇게 벨크로 해가지고 허리로 하중이 분산돼요.
근데 안, 안 도망가나?
이게 안기는 애들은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아.
그러면 집사 채취 때문에 의자에만 걸어놔도 새벽처럼 들어와서 자요.
어.
근데 안기지 않는 애들은 소용이 없어요.
아.
뛰쳐나가요, 한 방에. <laughs> 네.
아, 안기는 애들이요.
안기는 애들, 개냥 애들만.
어? 어? 저건이야. 그건도 유명합니다.
아, 유명한데요?
우리 애들도 계산을 좋아하겠지?
아, 일단 스크래처 먼저 사고 오자.
아, 네. 저희 일단 설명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저희 거는 한번 뒤집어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세게 눌러보시겠어요? 최상급 비비골지고요. 안 눌리실 거예요. 근데 여기 언제 가시느냐? 애들 hairball 또 했을 때. hairball 포함 부위만 위생적으로 교체해버리시면 되고요. 여기는 그냥 나사만 풀어주시면 바로 교체 가능하세요. 일체형 갖다 버리는 것도 번거롭잖아요. 괜히 막 이만한 거 갖다 버리면 눈치도 보이고 그러실 필요 없이 그냥 여기만 간단하게 쪼각 재활용 그리고 바로 교체해주시면 되시고요. 육십칠이 제일 많이 나가는 제품이고요. 팔십사 일 미터까지.
제일 좋은 점 뭐예요, 사장님 이거?
네.
이 좋은 잡은 안 쓴 사람은 몰라요. 근데 이 제품을 한 번이라도 사용했잖아요.
어.
죄송합니다. 평생 못 굽습니다.
맞아. <laughs> 저 또 왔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단 하나입니다. 특허.
와.
이게 바로 고양이 모래 전용 살균제 대한민국 특허 제품이에요.
네.
자, 암모니아예요.
감사합니다.
어, 아, 마모니아, 아모니아, 네.
네, 암모니아 직접 하시는 겁니다.
어.
뿌릴게요. 하나, 둘, 셋. 다시 맡았을 때 소나무 향밖에 안 나요.
오, 진짜야. 진짜 그렇다니까요, 여러분. 음, 진짜 냄새 안 나. 음.
그리고 제가 여담인데요.
어.
저 손 보면 여기에 많이 긁혔잖아요.
오.
이게 뭐냐면 고양이 그 소독자가 아닙니다.
뭐요?
제가 산에 가가지고 나무 타가지고 소나무를 꺾어요.
아.
오.
아시는 분 산에 가가지고. 그래서 말벌한테 쏘이고 소나무에 다 긁힌 거예요.
어. 오. 음.
얘는요, 조합향료가 안 들어가는 이유가 조합향료가 테라핀이라는 성분인데 테라핀이 두 종류가 있어요.
음.
노모테라핀, 일반 테라핀. 노모테라핀은 향유로 섞는 거예요.
음.
고양이 호흡기를 재채기를 합니다.
어.
제 거는 천연 테라핀, 소나무 꺾어서 그냥 숙성시켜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어요. 저밖에 이 숙성기간이 안 맞으면 제품 못 만들어요.
어.
그래서 써보세요.
짜란.
네, 네, 진짜.
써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잠깐만. 여러분, 저 광고비 받은 거 아니고요. <laughs> 그냥 진짜로. 지난번 영...
궁팡보다 저렴한 가격 공급 제가 시작하고 그거 하세요, 진짜.
오, 오.
대박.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공부 제안해 주신데 우리 채널 최초.
네, 진짜예요.
웬열. 오, 알겠습니다. 따봉 따봉.
저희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니다요. 만족스럽습니다. 네, 도롱.
경험해보니까요. 어, 너무 재밌네요.
어.
이거 다 사고 싶어 진짜.
그치? 어. 내가 정신 못 차리는 이유가 있어.
음. 사장님들이 기본적으로 말빨이.
어. 여기에서 늘 배워. 쇼호스트의 자세. 어떻게 더 매력적으로 이야기할 것인가. 집 나간 양이도 돌아온다. 찐뽕.
아, 이렇게 하고 있어.
오, 딱이네.
어, 참. 이것도 얘 좋아하는 냄새 안 나니?
얘들이 곱창을 좋아하는구나. 오, 역시로나.
음, 좋아한다. 어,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지금 막 비비고. 봐봐, 봐봐. 애들 난리 났지. 이거 지 좋아하는 건데.
음.
봐봐, 비비는 것 봐.
우와. 아, 이걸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좋아하는 거예요?
어, 좋아하는 거야. 향 이렇게.
어, 아, 향이 좋아서.
어, 막 비비는 거잖아.
음.
난리 났네.
우와.
음. 사람이 맡아도 약간 몸에 좋은 것 같아. 뭐 캣닙이랑 이런 향이다. 그치?
아, 아, 이 곱창 냄새가 아니네요.
응.
아.
야, 곱창.
<laughs> 이거 뜯어 먹으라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어머, 우리 코코 좋아하는 것 봐. 어머, 아이고. 이 정도만 좋아해도 성공했다.
진짜.
응. 물티슈를 엄청 챙겨주셨는데.
음.
아이고, <gasps> 아이고, 눈곱 잘 때리네. 어우, 예뻐. 음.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있잖아, 내가 좋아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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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나를 좋아해. 냥냥. 진짜 여러분 만져보고 싶죠? <laughs>
반응이 바로 오고 있어요.
이러니까 돈이 쓸맛이 난다 안 난다? 난다. 사오면 바로 이렇게 좋아하니까.
응?
어. 누구한테 누구라고 붙겠어?
쭈나.
어?
응.
끊어가지고 있어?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나래입니다.
오늘 텐션 좋네요.
아, 텐션 좋나요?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지금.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제가 눈 수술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지금 렌즈를 착용할 수 없는 상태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안경을 쓰기에는 제가 너무 못난 모습을 보이기가 싫어가지고 여러분께 그냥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어머니 지원 영상이네.
<laughs> 난 궁팡에 다녀왔지. 궁궁팡팡. 그래서 뭘 샀는지 한번 보여주지. 궁궁팡팡. 아, 궁팡 궁팡. 네, 여러분, 제가 우리 피디들과 궁팡에 다녀왔는데요. 이제 궁팡에서 뭘 샀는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제가 궁팡에서 구매한 템들을 이제 사용하다가 아, 이건 여러분께 팁을 좀 드려야겠다 싶은 걸 발견해가지고 영상을 추가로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주 막 신나가지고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사야 돼, 귀여워 하면서 진짜 보자마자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구매한 게 있었죠. 이 컵라면 숨숨찌 너무 귀엽죠. 제가 이거를 두 개를 샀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안에 쿠션도 이렇게 들어있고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사고 한 삼 일 동안 지켜봤는데 애들이 이 안에 들어가질 않는 거예요. 제가 그 꼬망세 사장님이 주신 이 찐뽕을 뿌려가지고 애들을 유인했는데 애들이 주변에 막 이렇게 부비적 부비적 거리고 냄새는 맡는데 이 안에 들어가질 않는 겁니다. 왜지? 무슨 문제가 있지? 그래서 좀 생각해봤죠. 아이들의 입장에서. 전 캣맘이니까. 근데 봤는데 이 쿠션이 좀 되게 안에 들어있는 쿠션이 좀 높고 약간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실 이 안에 깊이가 깊은데 얘네가 차지하는 이 높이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고양이들은 뭔가 안에 쏙 들어서 푹 이렇게 안기는 느낌이 나야 들어가는 건데 얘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거 싶은 거예요. 뺐죠. 하! 들어가대. 한 번에.
그 전에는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 한 번도. 이게 있을 때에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거야? 돈 아깝다, 돈 아깝다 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빼봤더니 들어갑니다. 영상 보시죠. 까꿍. 너무 예뻐. 이번엔 무슨 맛이지? 짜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내 새끼. 까꿍. 응? 자, 그리고 이거 또 그 사용하실 때 팁이 뭐냐면요. 이게 생각보다 좀 가볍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이걸 밟고 올라갈 때 약간 무너져요. 이렇게 뒤뚱.
그래서 저는 이거 이렇게 할 때 콘솔 아래쪽에 놓고 얘를 그 한쪽에 이렇게 껴놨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이거를 밟고 넘어가려고 해도 얘가 이렇게 딱 지지가 돼가지고 안 흔들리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 이거 쿠션 빼고 쓰시려면은 약간 어딘가에 걸쳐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애들이 이게 안 뒤집어지게 해서 들어갈 수 있다. 그게 조금 불편하다고 생각되시나요? 영상 보시면 아마 생각이 바뀌실 거예요. 왜냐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지금 약간 눈에 뵈는 게 없어가지고 왜 이렇게 표정이 제가 눈 잘 뜨고 있나요? 아니 우리 그래서 메이크업 쌤이 제가 계속 눈을 이러고 있, 안 보이니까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눈 화장 더 진하게 해주셨어요. 제가 눈을 반만 뜰 것을 대비해서 눈이 더 커 보이게.
장인이다, 장인.
어, 장인 정신으로 제가 눈을 반만 뜰 것까지 고려해서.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뭐다? 요거 하실 때에는 쿠션을 빼야 애들이 들어갑니다.
근데 변호사님, 이게 저거 닫아놓으면 고양이가 막 답답해하고 그러지 않아요?
음. 음. 고양이들은 약간 일부러 더 이렇게 어, 은닉한 것처럼 이렇게 어둡고 폐쇄된 곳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가 너무 바닥이 그냥 천만 있어가지고 좀 그렇다 하는 분들은 담요 같은 거 얇은 거 하나 겨울에는 깔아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쿠션은 넣어놓으면 좀 애들이 오히려 안 들어간다. 그래서 우리 식빵훈 옆에 새로운 쿠션이 생겼어요. 아, 그리고 또 그 사온 것 중에 그 우리 그거 있잖아요. 이거 스크래처. 스크래처 삼만 삼천 얼마에 주고 산 거. 하, 아, 두 개 더 살걸. 애들이 너무 좋아요. 뽀나가 이렇게 누워있습니다. 어, 그쵸. 그래서 뽀나가 늘어져 있으면 꾸꾸가 자기도 올라가려고 막 이렇게 하고 서로서로 올라가고 싶어요. 이렇게 살걸. 이런 거 살 때 혹시나 애들이 안 쓸까봐 하나만 사게 되는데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두 개나 샀거든요. 아무튼 이것도 잘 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궁팡을 다녀왔는데요. 궁팡에서 절 알아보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인기 만점이야 아주.
어떻게 마무리하지? <laughs> 저는 다 제 돈으로 삽니다. 안녕!
좀 사줘. 어? 사줘. 사고 싶은 그런 날에 이거 어때? 괜찮은데 나를 믿고 질러보면 절대 후회 안 할 거야.